신명기 3 1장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베푼니라꼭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날1 2 0세라내 하트는 주리박이 추리바, 등치 못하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이 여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여호수아가 너를 건드리고 건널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내 앞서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멸하시고, 너로 그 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무리 왕 시온과 옥고함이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붙이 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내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서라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로 그 땅을 얻게 하라 여호와 그가 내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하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모세가 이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역궤를메는레이자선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노에게 주고 그들에게 명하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그정기면제년의 면제년, 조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내 하나님 여와 호앞 끝에 가신 곳에 모일 때이 <laughs> <laughs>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로 듣게 할 지니. 그 백성의 남녀와 유치와 내 성안 요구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로 듣고 배우고 내 하나님 여와를 호경외하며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 거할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로 듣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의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위 머물렀더라. <laughs> 요하께서 모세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열조와 함께해 자려니와 이 백성은 들어가 그알그 그 땅에서 일어나서 이방신들을 음란히 조차 나를 버리며 내가 그들과 세운 언약을 어길 것이라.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진화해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지 그들이 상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혼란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을 쫓는 모든 악행을 인하여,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소. 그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laughs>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명세한 바. 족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음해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얻기리니. 그들이 재앙과 환란을 당할 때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기 전 오늘날에 나는 그들의 상상하는 말을 하느라 모세가 당일에 이 노래를 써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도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해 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채게 써서 마친 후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면 너희 사람에게 명하여 가로되 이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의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폐역감과 목이 고든 것을 아나니 오늘날 내가 생존하여 너희와 함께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오며 내가 죽은 후에 이주랴 <laughs> 너희 집밥. 모든 장로와 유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리고, 그들에게 전제로 증거를 삼으리라. <laughs> 내가 알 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한 길을 떠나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격륙케 하므로, 너희가 말세에 재앙을 당하리라. 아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종회에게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아멘. <laughs>